사무실 책상 필수템을 소개합니다. 가습기, 선풍기, 조명 꿀조합을 추천합니다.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영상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사무실, 여행 어디든 촉촉함을 더하세요. 간편 급수 방식의 대용량 가습기가 43% 할인. 시원한 하와이 풍경을 담아 쾌적한 환경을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무소음으로 즐기세요. 회전 기능과 4000mAh 배터리로 편리함까지 더한 무선 집게 선풍기를 40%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눈 건강을 지켜주는 골드앤우드 LED 스탠드. 학습 능률을 높여주는 시력 보호 독서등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밝혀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LED 스탠드로 눈 건강 지키며 집중력 up. 각도 조절, 무선 충전, 핸드폰 거치까지 38% 할인가 11,800원의 학습 능률을 높여보세요. 1위입니다. 여해 사일런트 에어 가습기가 16% 할인된 19,800원에 사무실, 침실 어디든 촉촉함을 더해줄 4.5L 대용량 가습기입니다.